우유를요, 지방 함유량에 따라서 나누기도 하지만 그 살균 시간과 상태에 따라서도 나누기도 하죠. 여러분 많이 알고 있죠. 그 이 우유 중에 그 병원 미생물을 완전히 없애지만 그 병원 일반 미생물을 남겨요. 그게 남, 그렇게 살균하는 거를 저온 살균법이라고 하는데 일명 파스테르 살균법이라고 하죠. 제가 어, 아까 이거 보여드렸던 이 살균, 이 우유인데 그 육십오 도에서 삼십 분을 살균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방법은요, 우유의 풍미, 우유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풍미, 색, 영양가, 그 다음에 뭐 그 기타 등등의 그 변화를 최소한으로 뭐 거의 주지 않고 그냥 살균만 하는 방법이에요. 병원 미생물만 어, 그 없애는 방법이거든요. 이 방법은 그 우유 살균법 중에 가장 오래된 방법 중에 하나고요. 음, 프랑스 미생물학자 파스테르 아저씨가 이제 개발했다고 해서 파스테르 방법이라고, 어, 한 건데, 우리 그 파스테르 우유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 파스테르 아저씨가 사실 이 우유를 만들, 위해서 만든 건 아니에요. 어, 이 파스테르라는 아저씨가 미생물을 연구를 하면서 진짜 좋아했었던 사실 음료는 와인이거든요. 완전한 음료, 완벽한 음료라고 이제 이 아저씨가 얘기했었을 정도인데 와인 엄청 좋아했었는데 이 아저씨가 그 연구를 하면서 와인의 그 유해균에 대한 연구를 한 거죠. 발효, 지금도 파스테르 그 연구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엄청 그 연구를 엄청 많이 했는데 연구하다가 우유로 이제 이어진 거죠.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이 아저씨의 그 저온살균법의 연구로 인해서요, 그 유산균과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아니 거의 최소화해가지고 어 이제 살균된 우유를 마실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이 방법은요, 젖소를 굉장히 위생적으로 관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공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드는 비용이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다른 우유에 비해서 이 파스테로 저온살균법을 이용한 우유는요, 조금 더 비싸요. 어, 대부분 조금 더 비싼 우유에 이 공법을 이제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음, 제가 그 우리 우유 이름 자체가 파스테르 우유라는 그 우유랑, 지금 파스테르 우유는 롯데가 샀어요. 그래서 이제 그 민족사관 고등학교를 같이 운영하셨던 그 그분이 이제 파스테르 우유를 처음에 만들어 그 가지고 왔었는데 만드셨는데 지금 롯데가 사가지고 파스테르 우유를 롯데에서 롯데마트에서 저렴하게 팔고 있더라고요. 파스테르 우유, 그리고 강성원 우유라고 해서 어 이건 백화점에만 납품되는 되게 고가의 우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뭐 이런 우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이제 준비한 상하목장의 이 슬로우 밀크라고 해가지고요, 그 제일 최상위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런 밀크들도 다 저온 살균법의 그 살균법을 가지고 있어요.
맛은요, 어, 일반 시유보다 조금 더 풍미가 있어요. 아니, 느껴져요. 그 풍미가. 우유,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우유 비린내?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쨌든 저는 이 우유를 마시면 어, 우유의 느낌이 굉장히 살아있어서 어, 그냥 굉장히 진하게 느껴져서 기분이 좋아져요. 어, 우유, 우유 자체는 맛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이걸 커피랑 섞으면 어, 우유의 풍미가, 이게 어떤 사람들은 비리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린내로 인식을 해서 오히려 약간 긍정적이지 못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싼 우유를 샀, 이제 썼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소리를 못 들을 수 있는 게 약간 그런 위험도가 있어서요. 카페에서 사용하기에는 뭐 조금 글쎄요. 뭐 선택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이제 이 우유만 사용하기에는 어, 비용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육십오 도에서 삼십 분간 살균하는 저온 살균법이 파스퇴르 방법이요. 어, 단점이 좀 있, 있었잖아요. 뭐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이 고, 이 저온 장시간 살균법의 그 결점을 보강한 살균법이 이제 나왔어요. 그게 고온 단시간 살균법인데요. 온도가 십 도 높아요. 칠십오 도에서 그 다음에 십오 초간 짧아졌죠. 어, 십오 초간 살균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고온 단시간 살균법인데요. 어, 이 방법은 파스퇴르 방법보다 유산균이나 단백질은 조금, 조금 더 파괴된다라는 그 단점은 있는데, 이제 살균을 조금 더 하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당연히 길어지고, 유통기한이 길어지, 그러니까 비용도 좀 적게 들고요. 그다음에 유통기한이 좀 길다 보니까 대량, 대량 처리라든지 이제 비용자, 그 유통을 조금 더 할 수 있는, 길어지니까 유통을 좀 더 더 많이 그 생산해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요. 요즘에는 이 육십오 도에 삼십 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칠십오 도에서 십오 초간 살균하는 방법이 좀 더 선호되고 있다라고 해요. 근데 어쨌든 저온 살균법이라고 하는 거는요, 저온 장시간 살균법은 그 우유 자체에다가 이렇게 띠하니 저기 적어 놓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칠십오 도에서 십오 초 한다라는 거는 그렇게 적지는 않고 뭐 살균 적지, 적은 거 사실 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더 더 장점이 많아서 음, 요즘엔 이게 더 선호한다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우유 살균법의 가장 흔한 방법은요, 그 모든 미생물을 포자까지 다 완전히 살균하는 초고온 살균법이에요. 초고온 얼마냐? 백삼십오 도죠. 물 백 도에서 끓는데 백삼십오 도에서 이 초, 이 초간 살균을 해요. 근데 그래서 거의 무균에 가깝고요. 그 다음에 그 열처리 온도에 따라서 약간 성분이나 영양소가 일부 뭐 변형이 될 수는 있는데 그 대량 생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통의 편리함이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요. 뭐 현재 국내 대부분의 우유는요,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오늘, 오늘 마시는 그 우유도 다 이렇게 살균한 방법이고요. 이 우유는 고온 가열한 그 우유 속의 단백질이요, 이게 약간 탄, 타거든요. 그러니까 백삼십오 도니까 약간 타는 거죠. 그렇게 타면서 사람들이 느끼기에는요, 이걸 어떻게 느끼냐, 고소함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고소하다라는 맛이 나기 때문에요, 오히려 커피에 사용할 때는 이 방법이 사실 적당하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건 이제 멸균우유라고 여러분들이 보통 알고 있는 방법인데요. 초고온 살균법보다 좀 더 높은 고온이에요. 뭐 백삼십오 도 이상, 뭐 백오십 도 사이에서 어, 얘를 살균을 하는 건데 이 초 좀 넘어서 뭐 오 초까지 살균을 하죠. 그래서 이, 이렇게 살균을 하면요, 완전 멸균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멸균 우유가 되는 거죠. 뭐 균이 당연히 없고요. 그렇게 돼, 어, 되다 보니까 균이 없다 보니까 얘가 상할 염려가 없어서 유통기한도 완전 길어요. 한 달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돼요. 상온 보관해도 돼요. 정말 매력적이잖아요. 우유를 보관을 그냥 상온에서도 막 할 수 있다라는 거가 굉장히, 어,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그 유럽에서 굉장히 많은 우유들이요, 어, 이렇게 우유를 그 멸균 우유로 만드는데요. 어떤 우유는 유통기한이 일 년인 것도 있어요. 제가 그, 아, 이거 잘못 쓰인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제가 다시 이걸 볼 정도로 유통기한이 일 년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요, 뭐, 어, 마트 같은 데 갔는데 혹시 해외에 우유를 파는 곳 사실 발견하잖아요? 그럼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그 우유가 생각보다 맛있어요. 왜 맛있냐? 가열했잖아요. 백오십 도에서 뭐 오 초 정도 가열했잖아요. 그래서 그 가열, 제가 백삼십오 도에서 이 초간 살균했었을 때도 약간 그 단백질이 타면서 고소하다라고 느껴지는데 얘는 더 그랬잖, 더 했잖아요. 그래서 더 고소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그 약간 유럽의 우유는요, 어, 뭐랄까, 좀 더 진한 맛이에요. 예, 좀 더 진하고 고소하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꼭 한번 기회 있으면 놓치지 말고 한번 드셔보세요. 일 년, 뭐 이게 일 년인데 먹어도 돼요? 라고 하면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되니까, 먹어도 되니까 파는 거죠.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멸균 우유가 굉장히 많이 판매되고 이걸로 사용되는 데가 있죠. 뭐 어디냐? 섬, 그리고 물류 좋지 않은 지역, 어, 대표적으로 제주도 뭐 이런 데서는요, 어, 그 이렇게 물류가 빨리빨리 되지 않잖아요. 이제 섬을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비행기 타고 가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다 배로 가거든요. 그래서 어, 제주도 같은 섬 빼고는요, 어, 뭐 우리나라에서 물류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어, 이렇게 대부분 다 빨리 가지만 섬 같은 데서는 사실 좀 힘들잖아요. 제주도도 그나마 제주우유가 있어요. 어, 맞아. 제주우유가 있는데요. 그 제주우유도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주도, 제가 항상 지역에 가면 지역 우유를 먹어요. 좀 이상하죠? <laughs> 어, 지역마다 우유가 다르다라는 걸 알아서요. 제가 항상 어디를 가면 그 지역 우유를 먹거든요. 뭐 예를 들면 부산 가면 부산 우유를 먹고요. 제주 가면 제주 우유를 마시거든요. 부산 우유, 예, 지방 사 그램이에요. 정말 고소해요. <laughs> 부산 가면 꼭 드세요. 부산 우유. 그리고 제주도 가도 제주 우유는 서울 우유하고 느낌 굉장히 비슷해요. 뭐 그 패키지는 조금 다른데 제주에도 제주 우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물류가 좀 좋지 않은 다른 섬 같은 데 빼고는요. 그 다른 섬 같은, 그러니까 제주도 빼고 뭐 이렇게 물류 좋지 않은 곳에서는요. 얘는 이제 그 멸균 우유를 많이 써요. 그리고 어, 냉장 시설이 좋지 않은 곳, 빈약한 곳, 그다음에 뭐 학교, 학교에도 이렇게 쌓아놓고 써야 되니까 뭐 학교 이런 데서도 저 수업할 때도 그렇게 썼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곳들을, 이런 곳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멸균 우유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오늘 롯데마트 갔다 왔거든요. 근데 그 롯데마트에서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어, 요즘에 뜨는 우유, 멸균 우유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헐 막 이러면서 저 이제 제가 오늘 사가지고 오는, 온 우유가 상하목장 우유인데 어, 진짜 많은 우유들이, 멸균 우유들이 이렇게 바깥에, 그러니까 우유 파는 데 옆쪽에 실온에 이렇게 놓여져 있었어요. 물론 실온에 놓여 있는 것도 있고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그 멸균 우유도 있었는데 어, 예, 많은 제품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이 우유는요, 이렇게 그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물류가 좋다 보니까 가격도 약간 저렴한 편이에요. 근데 뭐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고요. 약간 저렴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얘가 끓였다, 끓여, 더 고온에서 끓였, 많은 시간 끓였기 때문에 음, 맛도 좀 더 고소하게 느껴지고요. 저는 그래서 아이스 메뉴 만들기에는 이런 멸균 우유 사용해도 괜찮다고 그래요. 근데 오, 오히려 얘가 너무 좀 고소해서 느끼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한번 만들어서 한번 뭐 마셔보도록 할게요. 그 이런 이렇게 한번 끓였던 우유라서요. 그 좋은 스팀을 내기는 사실 조금 그래요. 그 이 그런 이런 멸균 우유는요, 유통기한이 한 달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상온 보관인 이 멸균 우유를 제외하고는요, 어, 당연히 냉장 보관해야 되죠. 어, 그래서 이 당연히 냉장 보관했었을 때 초고온 살균법의 그 유통기한이 가장 길고요. 그 다음에 뭐 살균법이라든지 포장팩이라든지 뭐 등등의 뭐 발전이 계속 있었, 있어서 옛날보다 사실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유통기한이 좀 짧은 편이라는데 이게 뭐 우유를 촉진하기, 우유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서 뭐 국가적 방법이었다, 뭐, 뭐 국가적으로 얘를 뭐 로비의 결과였다, 뭐 이런 말도 많이 있는데 뭐, 뭐 그거는 저희가 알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아니 그건 뭐 넘어가고요. 실제로 개봉하지 않고도요, 이걸 냉장 보관했었을 때 우유는요, 유통기한보다 훨씬 길게 생각보다 상태가 괜찮아요. 그렇지만 카페에서는 안 되죠. 카페에서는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유통기한 지난 거 절대 쓰면 안 돼요. 뭐 고객 접객업에서 만약 유통기한 지난 걸 사용했다, 그러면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음, 벌금 엄청 세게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할 땐 절대 선입선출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통, 선입선출 당연히 해야 되고요. 유통기한 전이라도 얘가 그 이 gable bag 같은, gable top 같은 경우는요, 그 유통기한 전이라도 이, 이거를 이렇게 딱 개봉을 하면 빨리 사용을 해야 돼요. 물론 테트라백도 뭐 빨리 사용을 해야 되지만 어, 그 gable top이 좀 더 더 오염이 심하다라고 하니까 우유는 유통기한 전이라도 개봉하면 빨리 사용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뭐 제가 우유에 대한 뭐 다른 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그 결론적으로 카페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우유는 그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 시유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멸균 우유일 수도 있는데 뭐 저는 사실 보통 시유고요. 시유라고 생각하고, 그게 지방 함유량이 높으면 고소하고 단맛이 많이 나서 커피랑 비교적 잘 어울리고요. 그다음에 일정한 맛을 내가 유지하는 그 카페라떼, 그 다음에 카푸치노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뭘 써야 돼요? 뭐 몇 지방 함유량이 뭐 삼 점 육, 삼 점 사 이렇게 되어 있는 표준화 우유가 어, 사용하기에 유리하고, 어, 유리한 거죠. 그리고 이런 일반 시유가 바-, 가격도 뭐 유기농 우유라든지 뭐 저집 어디 그 파스테르법이라 파스테르법의 우유라든지 뭐 그런 우유보다 훨씬 더 가격도 합리적이죠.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이건 뭐 제 경험치에 의한 생각이기 때문에요. <laughs> 여러분들 뭐 다른 생각, 뭐 아니에요 라고 생각 충분히 인정하고 뭐 그렇게 하니까 뭐 반박은 하지 마시고, 저도 사실 인정, 어, 여러분들의 생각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카페에서요, 그 우유 스팀 낼 때는요, 사 도 미만의 차가운 우유로 스팀을 해야지 돼요. 어, 차가, 그러니까 우유가 일, 그 시간을 확보를 해, 스팀하는 시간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육십오 도 이상으로는 당연히 넘으면 안 되고, 스팀을 스팀 주입해서 공기 주입해서 얘를 롤링 전까지 할 수 있는 거가 그 사십 도가 넘어가면 사실 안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선 어, 이제 멀, 멸균 우유를 사용하더라도 반드시 차갑게 해서 어, 사용을 해야 좀 더 더 나은 벨벳 밀크를 만들 수 있고요. 당연히 시유를, 일반 시유를 사용할 때도 저희는 어, 차갑게 냉장고에 넣어서 충분히 칠링을 통해서 얘를 내야, 그 스팀을 내야 좋은 벨벳 밀크를 만들 수 있어요. 아, 제가 우유 아까 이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우유를 시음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서 하는 이 온라인 수업의 지루함도 덜고요. 제가 여러분들 그 느낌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얼른 준비해가지고 <laughs> 가지고 와서 이거를 시음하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콜드브루 갖고 와서 콜드브루 라떼도 만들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좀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